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종합하는 영탁 매일 뉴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방금 받은 독점적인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은 아이를 입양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영탁의 매니저는 이에 강하게 반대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영탁은 강아지를 친구로 입양하고 싶어합니다. 바쁜 일 때문에 집에 오면 혼자라서 영탁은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고 싶어한다. 영탁의 매니저는 동물을 키우는 것이 아기를 키우는 것과 같다는 근거에 반합니다. 매일 돌봐야 합니다. 그러나 영탁처럼 바쁜 사람은 애완동물을 잘 돌볼 수 없습니다. 그것은 매우 불쌍한 강아지일 것입니다. 또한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강아지도 우울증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런 이유로 영탁의 매니저는 강아지를 키우려는 영탁의 욕구에 반대한다. 영탁의 부모는 그의 부모가 강아지를 키울 것이라고 말했다. 하지만 영탁이 자주 자주 집을 방문해야 한다는 조건으로 설득력 있는 의견으로 영탁은 강아지 기르는 생각을 포기했습니다. 영탁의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TV에는 영탁 평소에는 무엇을 할까요? 라는 제목의 새 브이로그 영상이 게재됐다. 공개된 영상에는 택시를 타고 어딘가로 이동 중인 영탁의 모습이 담겼다. 영탁은 고등학교 때 유행하던 신발 수선 맡기고 녹음실로 가도록 하겠다고 입을 열었다. 그는 이어 반려동물에 대한 질문에 어릴 때는 강아지였는데 요즘 고양이도 예쁘더라. 매력 있다라며 고양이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지만 키우고 싶은데 못 키우겠다. 집을 너무 많이 비운다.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거나 돌봐줄 사람이 있으면 라고 말했다. 영탁은 이어 한 신발 수선 매장에 도착했고 운동화 2개를 맡긴 뒤 다음 장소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그는 택시를 기다리며 트레이닝복을 못 입고 왔다며 팬들이 보내주신 거다. 전부 다 신발도 바지도 코트도라며 팬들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이어 영탁은 오늘 가위질 하다 손을 베었다며 다친 손에 붕대를 감았고 무슨 일 할 때 피 보면 잘 된다더라. 오늘 신곡 녹음이니까라고 신곡에 대해 언급해 눈길을 끌었다. 그는 신곡 제목은이라며 제목을 말했지만 묵음 처리가 됐고 브랜드가 있다. 브랜드 내 사람이라고 팬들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드러내 훈훈함을 자아냈다. 가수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 엔터테인먼트 측은 7월 8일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OK 광자매의 밀라그로 패밀리가 떴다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에는 OST 녹음을 위해 녹음실을 찾은 영탁의 모습이 담겨 있다. 소속사 측은 영탁과 한림이 각각 부른 OK 광자매 OST 두 곡이 11일 오후 6시에 여러분을 찾아간다고 합니다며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고 당부했다. 오는 11일 오후 6시 발매된 OK 광자매 OST 파트 7 앨범에는 영탁의 OK와 한림의 너에게 갈게 총 두 곡이 수록된다. 특히 타이틀곡 OK는 험난하고 고된 인생을 살아가는 이들을 위해 괜찮다는 위로를 유쾌하게 담아낸 곡으로 곡 내내 반복되는 OK라는 가사와 통통 튀는 디스코 리듬 위 강렬한 록 스타일의 멜로디, 영탁의 시원한 보이스가 더해지며 듣는 재미를 더한다.